모카형 유튜브. 예언자들의 전쟁이 지금 시작된다.
일단 써.
아니 피를 빨아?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어. 연비리!
어째서!
기린님도 맞는 게 맛있네.
그러니까 맞는 게 맛있네. 한 대만 더 때려봐야지.
진짜 나빴다.
때리지 마.
왈도쿤, 나한테 스탠드 구현이 화살이 있어.
<laughs> 이 자식, 뭐가 내 몸에 들어오고 있어.
내가 넣지 않았는데 왜 화살이 스스로?
아니.
어?
네 녀석들은 내게 시련축에 너무
카우카우 씨, 당신에게 신을 한 명 더 만들 기회를 주죠.
어?
아니 스탠드 구현 화살이 두 개.
난 사야겠다.
스탠드를 구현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연비니!
이것도 연빈이야?
진짜!
화살이 모잉한테 가고 있어.
모잉에게로!
화살이 모잉을 선택했어.
난 다룰 수 있다.
돌이다.
와, 너무 센데?
사용자가 두 명이라니 용서할 수 없어. 연비니!
빈 너무 안쓰럽네.
신들의 전쟁 나도 참여하지.
오!
스탠드 사용자가 세 명이라고 용서할 수 없어. 연비니!
너무하잖아 이거.
이제 읽혀져.
오!
와, 용서할 수 없어 연비니!
이건 막아야 돼.
또 빈이야?
일단은 회복해.
아 있어 완전히.
오!
야. 도끼 도끼.
또?
안돼! 이건
와. 화살이 한 번 더 움직이고 있어. 이번엔 누구한테 가는 거야? 누구한테? 누구한테 가는 거야? 덕가한테 갔어.
뭐지? 이 기운은 잡히잖아. 스탠드 사용자가 4명이라니 용서할 수 없어.
원래 신들은
또 연빈이야?
25%?
25%?
어? 없어?
아이 그거를 봐줘. 아이고.
하루 종일 고통만 받다 왔잖아.
난 비니님 챙겨줬다. 비니님이 너무 죽으니까 안쓰럽더라고.
날 생각하는 건 나와 동급의 왈도쿤밖에 없어.
저기요.
야 진짜 이 스탠드 싸움 뭐야 이거.
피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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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제발. 오케이.
돌.
어? 오곡!
25%?
어?
비싼 걸 쓸 수밖에 없겠군.
걸 쓸 수밖에 없겠다면 저거밖에 없다는 거네.
그럼 모잉 그게 빠졌단 거지. 받아라.
에?
나 진짜 죽어.
너무 너무 불쌍하게.
죽인다 김모잉 죽인다.
죽었어?
죽어라 김모잉!
아, 통통이 눈 없어서 지금 못 봐.
아봐요. 다치고.
어? 오!
아니!
와.
아, 내가 세상에 남겨준 유일한 신이다.
용서할 수 없어 김모잉!
쟤는 모잉이 죽은지 아직 모르는 거야? 어?
모잉, 내가 이런 공격에 당할 거라 생각하나? 김모잉!
쟤 왜 저러는 거야?
28등? 이 자식 강하군. 그렇다면 막아내겠다.
오. 저 안 떨어지네.
아, 나레이션이 없으니 심심하네.
다시 해줘. 조조 다시 해줘.
아니, 녀석이 수석 속의 공격, 그것은 막을 수 없어.
막을
수가. 무지개 커튼으로. 하지만 그것에 대한 반동으로 그는 그것을 제어할 수 없었다. 여기서 또다시 나온 건 벨제부브 ultimate 모카형의 탄생인 것이다.
에이, 용서할 수 없어 저스티스 스피어!
이것 좀 맞아주지. 내 차례다. 가라 활용일각!
누가 저걸 멈출 수 있는 거야? 검도 마법도 심지어 삼신들의 힘조차 그녀에겐 통하지 않는다. 그 어떤 공격도 그녀에겐 무적이다. Ultimate 신도 절대적인 대악마 벨제부브 모카형을 막을 수 없단 말이다.
어디 한번 해볼까?
독약이었고요.
승기를 잡아야 한다. 인간으로서 승리하기 위해.
아니 왜 저 녀석은 됐는데?
막을 수 있는 것인가? 저 괴물을! 태양의 힘을 가진 저 잿빛 때 한 소년이 그녀를 막을 수 있단 말인가? 오, 이것은 절대적인 신의 영역의 싸움인 줄 알았는데 이건 인간의 기적의 싸움이었던 것이다!
저 녀석의 힘을 빼앗는다.
어? 가져가라. 그것을 가져가다니 넌 후회하게 될 것이다.
나버렸다! Ultimate 승급 모카형이 탄생했다고!
다이아몬드 소드!
죽어라!
아니 악마들 뭐함?
악마는 내 편이라고?
어쩐지 뿔이 달려있더라.
내가 예언 하나 하지. 당신은 악마에 죽을 것이야.
모두들.
오!
와, 진짜 예언했어.
그녀를 막을 수 없어.
대체 뭐냐?
대악마 벨제부브는 완성됐다. 그리고 그 누구도 그녀를 막을 수 없단 말이다.
연빈이, 난 너가 한 번은 이기는 걸 보고 싶어.
어?
그러니 신이 되도록 해.
화살이 들어간다.
와, 청하신이다.
이게 뭔데요?
가불기 공격 쓰네요. 가불기.
대충 오이빔 쏨.
네가 강해지면 나도 쓸 수밖에 없는데. Yes, I am. Yes, I am.
또 나야!
비녀 이번엔 잘 살아봐.
고마워. 나선 카이탄. 카부토시.
어래? 비녀?
전기 충격?
미안해.
은혜를.
그럼 나 왈도쿤의 신을 대체해볼게.
그건 왈도쿤을 해체하는 거예요. 왈도쿤 신이 아니라.
건방진.
아니?
그래, 하우카우 한 번은 당해봐야 되지 않겠나.
젠장 연빈이!
미안해.
미안할 짓을 안 하면 되죠.
어, 뭐야? 이 자식 어디까지?
어?
아. 도네이션. 아니, 모카한테 다 갔어?
이게 뭐지?
이게 왜 나한테 안 오지?
저 신을 처리할 수 없다면 다른 신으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싫은데?
아니?
어레? 신이 생겼다.
어레?
야, 도네이션 준다 저거.
아니 이게 아닌데 이상하다.
싫은데? 내 신은 나랑 함께하고 싶다는데?
지왕!
야, 다 사라졌다.
정말 용서할 수 없다.
이번에야말로 왈도쿤 받아라!
원더소.
그런 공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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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라?
아니 왜 다 저기 줘?
재물이 자꾸 쌓이는데?
딱. 어?
<laughs> 저기가 떨어졌네.
예.
신이 강하단 건 알겠다. 하지만 인간을 무시하지 마라, 괴물!
아니 왜 안 떨어져?
네 녀석의 공격 꽤나 간지러웠다. 이것 막으면 인정해주마.
오?
통깡?
어?
모두들
통깡? 안돼!
통깡 나이 20대 초반 15.
내가 통깡님의 원수를 갚겠어!
시험해봐라. 뭐 먹어주지. <laughs> 얍.
오.
아니!
바보 같으니 그렇게 많이 쓰면 안 되지.
아니?
안 돼.
맞다지.
오! 아, 드디어 배신했다.
아, 오래 썼어, 오래 썼어.
왈도쿤, 여태까지 고생해줬다.
뭐지? 뭐라고?
너를 위한 선물이다.
헉, 코노코소가 너가.
이제 남은 거는 피가 많은 연빈이밖에 없다?
나는 관전을 해볼까?
가져가요.
안돼! 안돼!
아이고, 저거 좋은 건데.
오!
죽어라 모카!
오.
죽어라 모카!
맞아주지!
어?
어?
크아! 이거 데미지 입는구나!
방어를 하고 반격을 해야 돼요.
그렇군요.
내가 만든 신이었지만 넌 이제 신의 자리에서 내려와줘야겠다, 연빈이.
맞아,
발작 나이스!
꼬리 좋아. 네가 천무에 도달할 수 있겠냐고요.
아니, 내가 신이었는데.
개웃기네.
아, 진짜.